일식이들 안녕. 소주 한 병이 육천 원까지 오를 수 있다는 소식 듣고 놀란 일식이들 있지? 다행히도 주류업계가 인상 계획이 없다고 하면서 당분간 소주 가격 인상을 하지 않을 거라고 공개 선언했어. 주류 인상 문제 같이 알아보자. 우선 주류 가격을 인상하려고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일단 재활용하는 빈 병이 회수되지 않으면서 가격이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 그에 따라 물류비, 전기료, 인건비까지 같이 올랐기 때문이야. 그러면서 공장 출고가가 오르면 음식점에서 파는 소주 한 병이 육천 원에 이를 거라는 전망이 나온 거지. 하지만 정부는 장바구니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기업을 상대로 소주값 인상 요인을 점검하고 제조사의 주류 가격 인상 동향을 살펴본다면서 실태조사를 했고, 업계 관계자들과 비공개 간담회를 열면서 압박했어. 결국 기업들은 생산비 부담에도 가격을 동결하고 인상을 철회했지. 소비자들은 소주가 더 이상 서민의 술이 아닌 것 같다고 가격 인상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어. 하지만 가격 인상 요인은 여전해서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해. 일식이들은 소주 가격 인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의견 있으면 댓글 남겨줘.